안녕하십니까. 행복저금하기입니다. 오늘은 고흥의 쑥섬에 들어가려고 왔어요. 아침 여덟 시 오십 분 배로 들어가려고 왔는데 강아지를 안고 왔더니 애완견 입장 안 된다고 해서 지금 캠핑카에다 세워놓고 그리고 지금 열 시 배로 들어가려고 왔거든요. 음, 한국관광공사에서 한국관광 그 백선에 선정한 섬이라고 하니까 아마도 예쁠 것 같아요. 기대하고 있습니다. 총 한 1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. 한 시간 반 정도 걸리고 섬까지 가는 데는 한 오 분, 오 분도 안 걸린대. 한 삼 분 정도. 탐방 부탁 말씀. 천천히 걷고 금연하고 음식물과 배, 아, 여기 안 된다고 써있네요. 야생화 자연물 채취 안 돼, 애완동물 동반 안 되고. 아, 여기 고양이 많다 그랬지. 아. 와, 완전히 꽃밭이구나, 여기도. 저기 섬, 섬, 섬 다 연결됐네, 그지? 근데 여기서 저기 가는 게 연결이 안 됐나? 아니, 저기는? 아, 연결이 저기가 안 됐구나.
자, 안녕하십니까. 오늘 쑥섬 탐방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배 안에는 구명조끼라든지 소화기, 구호가 있다면 알려드립니다. 탐방이 끝나고 저쪽 선착장도 이와 같이 열두 명 승선하기 때문에 질서를 좀 잘 지켜주기 바랍니다. 이 갖고 계시는 홍보 책자는 쿠폰을 사용하든 안 하든 배에서 회수하겠습니다. 없을 때는 배를 탈 수 없기 때문에 물건을 산다든지 그럴 때는 절취선만, 쿠폰 절취선만 잘라주시고 꼭 갖고 오시기 바랍니다. 꼭 물건을 사기 너무 좁습니다. 좁으면 안 됩니다. 자, 오늘도 즐겁고 보람있는 탐방 됐습니다. 자, 즐거운 편한 자리에 딱 자리 앉아주세요. 자, 승선하세요. 자, 뒤로 가든 앞으로 가든 편한 자리에 앉아주세요. 돌아다니면 안 됩니다.
여보, 이 섬이 고양이가 많다 그랬어. 고양이. 고양이가 많다 그랬어. 그래서 고양이 밥 주지 말라는 거야. 여기로 올라가는 거네. 응. 여기로 올라가는 거네. 어, 예쁘네. 아유, 고양이 봐. 고양이, 고양이. 예. <laughs> 고양이가 그렇게 많댔어, 여기를. 수국 필 때 오면은 예쁘겠다. 유월 달에. 동백나무 터널입니다요. 음. 동백나무 터널 하니까 지심도 생각난다. 밑에 바닥에 그 이거 야자 잎인가 뭔가 이거 깔아놔고 푹신푹신하다, 그쵸 뭐? 육백나무? 이제부터 좋은 일만 생길 거야. 아자 아자. 이 나무. 아, 약 맞은 팽나무. 오백 년 정도 살아야 된 삼백 년 만에 죽었대. 아이고. 나무 한번 볼까? 아이고. 아, 이거 참말로. 아. 포토존에서 사진을 한 장을 남겨야지. 여기야? 여기? 여기?
어, 그렇다, 맞다, 맞다. 딱 맞다.
어서 오십시오. 쑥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약간 뒤로 이러고, 뒤로.
뒤로.
됐다.
됐습니까?
응. 손.
가는 곳곳에 이렇게 예, 좋은 글도 써있고 안내도 해놓고. 아, 꽃 향기가 막 엄청 좋다. 이거 무슨 꽃이지?
음, 꽃은 잘 안 보이는데 꽃 향기가 많이 나네. 진정한 여행이란 새로운 풍경을 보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눈을 가지는 것이다. 우리에게 진정한 여행이란 뭐야, 여보?
마누라를 위한 것이다. 근데 마누라를 위한 게 뭐 마누라 성질만 계속 급하게 만드는 여행이 되고 있어.
응. 그래? 성질 천천히 해야 되겠네. 현 위치. 아, 이제 별정원으로 들어가는 거네. 별정원, 태양정원 해서 여기로 가는 거네. 가자. 가자. 음, 여기도 꽃을 많이 심어놨네. 와우! 아, 예쁘다. <gasps> 오,
여기가 진짜 거기네.
이야, 여기가 진짜,
오리지널이네.
어, 메인이네, 여기가. 이야, 엄청 심어놨네, 꽃을.
어, 어.
아, 지난번 하하도보다 더 많이 심어져 있는 것 같다, 그치?
I could stay like this, forever following you. Just don't get too far, and I'll be right where you are. You're a dream that I could finally see. I just want us to always be, to always be.
예쁘다, 예쁘다. 쑥섬 정상 <laughs> 팔십삼 미터. 별 차이가 없군요. <laughs> 신선대 가는 길은 길이 좀 험하네요.
조심해라.
이렇게 돌로 되어 있어가지고. 아, 요 밑에는 계단이 있다.
등대.
어, 등대 있다, 여기. 아, 여기로 갈 거네, 이따가.
음, 그렇지.
아, 보고 다시 올라와서. 아, 이게, 이게 등대. 음. 자, 한번 봐야 되겠다. 이야.
I could stay like this, forever following you. Just don't get too far, and I'll be right where you are. You're a dream that I could finally see. I just want us to always be, to always be. Let's stay here, let's stay here.